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독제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볼게요. 가장 중요한 재료는 소독용 에탄올인데요. 보통 시중 약국에서 판매하는 비율은 83%거든요. 이것을 무게 비율로 따지면 70%입니다. 소독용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거 하나만 사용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에탄올 함유량이 높을수록 좋은 게 아닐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절대 아니에요. 에탄올은 세균 세포막을 침투해서 내부 단백질 응고해서 세균을 죽이는 작용을 하는데요. 순도가 너무 높은 에탄올은 오히려 살균 효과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글리세린은 손소독제 만들 때 방부제 역할과 보습 효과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정제수는 희석하는 데 사용될 거고요. 비율을 잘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딩젤을 활용한 초간단 버전도 함께 비교해 볼게요. 만들기 전에 공병 소독을 할 거예요. 우선 스프레이형 공병에 에탄올을 살짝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공병에 칙칙칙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휘발되니까 잠시 기다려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뿌리는 손 소독제예요. 8대 2대 1 비율입니다. 저는 눈금이 있는 계량컵이 없어서 일반 컵을 활용해서 비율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용에탄올 2컵, 정제수 반 컵을 부어주었는데요. 그러면 8대 2의 비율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시중 손소독제 비율에 거의 맞춰져요. 약 60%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가지고 계신 에탄올이 100%라면 7대 3의 비율로 희석해 주시고 에탄올이 70%라면 정제수를 섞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손에 사용할 거니까 보습 효과를 주는 글리세린을 넣어주시는데요. 약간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어주세요. 비율로 따지면 8대 2대 1, 에탄올, 정제수, 글리세린 이런 비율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액체 형태의 뿌리는 손소독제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뿌리는 소독제. 에탄올 정제수 8:2. 모두 액체라서 비율대로 섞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8:2의 비율로 섞었는데요. 사실 뿌리는 소독제로만 사용하실 것 같으면 정제수로 굳이 희석을 하지 않고 에탄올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 가지고 계신 에탄올이 100%라면 정제수로 약간 희석을 해주셔야 되겠죠? 7:3, 8:2 정도로요. 83%와 70% 에탄올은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겔형 손소독제. 7:3 소독용 에탄올과 수딩젤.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던 방법인데요. 수딩젤과 에탄올을 섞어주시는 방법이에요. 에탄올 7, 수딩젤 3. 저는 이 비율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리고 수딩젤은 집에 있는 것 활용했고요. 마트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죠. 저는 마트 저렴이를 활용했어요. 비율은 조금씩 조절하실 수 있는데요. 8:2, 7:3 정도가 적합한데요. 저는 손에 발라보니까 7:3 정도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6:4는 너무 묽어질 수 있으니까 7:3을 제일 추천합니다. 비율대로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기만 하면 초간단 손소독제는 이렇게 완성됩니다. 그럼 완성된 소독제들을 비교해보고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려볼게요. 첫 번째 뿌리는 소독제는 당연히 완벽한 액체 형태였고요. 두 번째도 당연히 액체죠. 그리고 겔형은 시판 손소독제보다는 약간 묽은 제형이에요. 그래도 저는 뿌리는 손소독제보다는 바르기가 더 낫더라고요. 이제 공병에 담아주고 라벨을 붙여볼게요. 이제 휴대가 간편하게 들고 다니실 수 있겠죠? 액체형 소독제는 뿌리는 스프레이 공병에 담아주시는 걸 추천하고요. 겔형은 약간 약통에 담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해본 결과 저만의 결론을 내렸는데요. 우선 손소독제는 액체형보다 겔형이 훨씬 더 좋았어요. 바르는 것도 편하고 재료도 쉽고 간단하고, 액체형 같은 경우에는 정제수랑 글리세린까지 필요하지만 겔형은 수딩젤만 있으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뿌리는 소독제도 에탄올로만 뿌리면 되니까 중요한 재료는 결국은 에탄올이거든요. 그래서 정제수랑 글리세린은 구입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정제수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 관련 호수를 사용하시는 환자들한테는 매일매일 필요한 재료라고 해요. 그러니까 손소독제 만들기를 위해서 우리가 사는 것보다 약국에 그냥 놔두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만든 소독제와 소독액으로 위생관리 철저히 해서 빨리 우리의 일상이 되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